삼십 년을 함께한 아내가 떠난 뒤 혼자가 된 한 남자. 그의 외로움을 달래준 건 무려 딸보다 어린 스물일곱 살의 여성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딸은 그 여자의 얼굴에서 익숙한 무언가를 발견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충격적인 진실이 밝혀지죠. 아빠의 새 아내는 우리 엄마의 제자였습니다. 무너진 가족, 뒤늦은 후회, 그리고 치밀하게 숨겨진 복수. 지금부터 한 가정을 뒤흔든 믿을 수 없는 반전 이야기. 새엄마의 정체, 그 충격의 서막이 열립니다. 사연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사연의 재미가 두 배가 됩니다. 사연 이야기 시작합니다.
아버지가 혼자 사신 지 벌써 삼 년이 지났습니다. 엄마가 췌장암으로 돌아가신 후 그 넓은 집은 마치 소리를 삼켜버리는 것처럼 조용해졌습니다. 저와 동생 진우는 각자의 삶에 쫓겨 아버지를 자주 찾아뵙지 못했고 그 사실이 늘 마음 한구석에 죄책감으로 남아 있었습니다. 수연아, 아버지 안부 좀 여쭤봐야 하는데. 진우가 전화로 말할 때마다 저 역시 같은 마음이었습니다. 하지만 회사 일에 치이고 아이들 돌보느라 정신없는 일상 속에서 아버지께 드리는 안부 전화는 일주일에 한 번이 고작이었습니다. 그런 어느 날 아버지께서 갑작스럽게 저희 남매를 불러 모으셨습니다. 너희들에게 할 말이 있다. 아버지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단단했고 뭔가 중요한 결정을 내리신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거실에 앉은 저와 진우 앞에서 아버지는 잠시 망설이시더니 입을 여셨습니다. 서진이라는 여자와 재혼을 하려고 한다. 순간 귀를 의심했습니다. 진우도 입을 다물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아버지, 갑자기 무슨... 교회에서 만났다. 착하고 순수한 아이야. 너희 어머니 없는 빈자리를 채워줄 사람이다. 아버지의 말씀에 가슴이 답답해졌습니다. 엄마를 대신할 사람이라니요. 그것도 아버지보다 서른 살도 어린 이십 대 후반의 여성이라니요. 아버지, 너무 성급하신 것 아닌가요? 그분을 얼마나 아시는데. 여섯 개월 동안 교제했다. 충분히 알 만큼 알았어. 진우가 벌떡 일어섰습니다. 아버지, 정말 이해할 수 없어요. 엄마 돌아가신 지 겨우 삼 년밖에 안 됐는데. 그래서 더욱 외롭다는 걸 너희는 모르는구나. 아버지의 목소리에 서운함이 배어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저희가 아버지를 얼마나 외롭게 해드렸는지를요. 일주일 후 서진을 처음 만났습니다. 키가 작고 동글동글한 얼굴에 수줍은 미소를 짓는 여성이었습니다. 첫인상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너무 어려 보여서 아버지와의 나이 차이가 더욱 실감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진입니다. 목소리는 낮고 차분했습니다. 하지만 뭔가 어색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마치 연기를 하는 것 같은 부자연스러운 정중함이었습니다. 아버님이 항상 수연 씨와 진우 씨 이야기를 해주셔서 많이 궁금했어요. 그녀는 능숙하게 대화를 이끌었고 아버지는 그런 서진을 바라보시며 행복해 보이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계속해서 묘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서진을 어디선가 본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혹시 어디서 뵌 적이 있나요? 제가 조심스럽게 물었을 때 서진은 살짝 당황하는 것 같았습니다. 아니에요. 처음 뵙는 거예요. 하지만 그 대답이 오히려 의심을 키웠습니다. 너무 빠르고 단호한 부정이었습니다. 삼 장. 결혼식과 이상한 위화감. 아버지와 서진의 결혼식은 소박하게 치러졌습니다. 교회에서 간단한 예식을 올리고 가족들과 몇몇 지인들만 참석했습니다. 서진 쪽에서는 부모님이 안 오셔서 친구 몇 명만 참석했습니다. 부모님이 지방에 계셔서 몸이 불편하시대요. 서진의 설명이었지만 뭔가 석연치 않았습니다. 딸의 결혼식에 부모가 참석하지 않는다는 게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결혼 후 서진은 아버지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엄마의 흔적이 곳곳에 남아있는 그 집의 말입니다. 저는 서진이 어떻게 느낄지 걱정했지만 그녀는 아무렇지 않은 듯 생활했습니다. 오히려 너무 자연스러워서 이상했습니다. 엄마 물건들을 정리해야 하는 거 아닐까요? 제가 아버지께 조심스럽게 말씀드렸을 때 서진이 먼저 대답했습니다. 괜찮아요. 어머님의 추억이 담긴 물건들이니까 그대로 두셔도 돼요. 마치 미리 준비해둔 것 같이 너무 완벽한 대답이었습니다. 결혼 후 한 달쯤 지났을 때 저는 아버지 집 다락방을 정리하러 갔습니다. 오랫동안 손대지 않았던 엄마의 유품들을 정리하려고요. 서진이 있으니 이제는 정리해야 할 때가 된 것 같았거든요. 상자 하나하나를 열어보며 엄마의 추억들을 꺼내는 일은 여전히 가슴 아팠습니다. 엄마의 교복, 결혼 앨범, 그리고 교사 시절의 자료들까지. 엄마는 삼십 년간 고등학교에서 국어를 가르치셨습니다.
그때 오래된 사진첩 하나가 눈에 띄었습니다. 졸업사진 모음이라고 적혀있는 앨범이었습니다. 엄마가 가르치셨던 학생들의 졸업사진들이 연도별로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무심코 사진들을 넘기다가 제 손이 멈췄습니다. 이천십오 년 졸업사진에서 친숙한 얼굴을 발견한 것입니다. 서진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닮은 사람인가 싶었지만 자세히 보니 틀림없었습니다. 더 어리고 삐뚤어진 표정이었지만 분명 서진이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급하게 졸업생 명단을 찾아봤습니다. 김서진이라는 이름이 뚜렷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생년월일까지 확인해보니 정확히 일치했습니다. 서진은 엄마의 제자였습니다. 그날 밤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계속해서 의문이 꼬리를 물었습니다. 서진이 정말 우연히 아버지를 만난 걸까요? 아니면... 다음 날 아침 저는 엄마의 옛 동료인 박 선생님께 전화를 드렸습니다. 선생님, 혹시 김서진이라는 학생 기억하세요? 이천십오 년 졸업생인데. 아, 서진이? 당연히 기억하지. 너희 어머니가 가장 애를 먹던 아이였어. 문제가 많았거든. 가슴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어떤 문제요? 흡연, 무단결석, 교사 폭행까지. 너희 어머니가 그 아이 때문에 얼마나 고생하셨는지 몰라. 그런데 왜 갑자기 서진이를 물어보는 거야? 저는 사정을 간단히 설명했습니다. 박 선생님은 깜짝 놀라셨습니다. 세상에. 그럴 리가. 그런데 수연아, 그 아이가 졸업하기 전에 너희 어머니에게 했던 말이 있어. 무슨 말이요? 선생님 때문에 제 인생이 망가졌어요. 절대 잊지 않을 거예요 라고 했다더라. 너희 어머니가 많이 상처받으셨어. 전화를 끊고 나서 저는 온몸이 떨렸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그날 저녁 서진과 단둘이 만날 기회를 만들었습니다. 아버지가 병원에 가신 사이 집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서진이 들어오자마자 물었습니다. 서진 씨, 우리 엄마 제자 맞죠? 서진의 얼굴이 순간 굳었습니다. 하지만 곧 웃으며 부인했습니다. 무슨 말씀이세요? 처음 듣는 얘기인데요. 이천십오 년 졸업생 김서진. 그게 당신이죠. 증거 사진을 보여주자 서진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더 이상 부인할 수 없다는 걸 아는 듯 했습니다. 어떻게 알았어요? 정말 우연히 아버지를 만난 거예요? 서진은 한참 동안 말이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웃기 시작했습니다. 차갑고 섬뜩한 웃음이었습니다. 우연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렇게 순진하실 줄은 몰랐네요. 그럼 처음부터. 그래요. 처음부터 계획이었어요.
당신 어머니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이 기회를 놓칠 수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서진의 말에 충격을 받았지만 계속 들어야 했습니다. 당신 어머니가 제 인생을 망쳤어요. 고등학교 때 저를 문제아로 몰아세우고 진학도 못하게 하고 집에까지 연락해서 부모님께 혼나게 만들고. 그건 선생님으로서 당연한. 당연하다고요? 저한테는 전혀 당연하지 않았어요. 그 때문에 저는 대학도 못 가고 변변한 직업도 못 가졌어요. 모든 게 당신 어머니 때문이에요. 서진의 목소리에는 오랫동안 쌓인 원망이 가득했습니다. 그래서 복수하려고 아버지께 접근한 거예요? 복수라기보다는 공정한 대가를 받는 거죠. 당신들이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사는 동안 저는 얼마나 힘들게 살았는지 알아요? 하지만 아버지는 아무 잘못이 없으세요. 서진이 비웃었습니다. 아무 잘못이 없다고요? 당신 어머니의 남편이잖아요. 당신들의 아버지고요. 당신들 가족이 누린 행복, 그 모든 게 제가 잃은 기회 위에 세워진 거예요. 저는 서진의 왜곡된 논리에 할 말을 잃었습니다. 그날 밤 진우에게 모든 것을 털어놓았습니다. 진우도 처음에는 믿을 수 없다는 반응이었지만 증거들을 보여주자 경악했습니다. 형님, 아버지께 말씀드려야 해요. 하지만 아버지가 믿으실까? 서진을 그렇게 살해하시는데. 그래도 사실을 알려드려야죠. 다음 날 저희는 아버지를 찾아뵈었습니다. 서진이 없는 시간을 골라서요. 아버지, 중요한 이야기가 있어요. 모든 것을 설명드렸습니다. 서진이 엄마의 제자였다는 것, 복수 목적으로 접근했다는 것까지요. 하지만 아버지의 반응은 예상과 달랐습니다. 그런 헛소리를 어디서 들어온 거냐? 아버지, 증거가 있어요. 졸업사진도 있고. 그래, 서진이가 너희 어머니 제자였을 수도 있지. 하지만 그게 뭐가 문제냐? 인연이 아니고 뭐냐? 아버지는 완전히 서진을 믿고 계셨습니다. 서진이는 나를 진심으로 사랑한다. 너희들이 서진이를 못마땅해 하는 건 알지만 이런 식으로 헐뜯는 건 도가 지나쳤다. 저희의 설득은 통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아버지는 화를 내시며 저희를 내쫓듯 하셨습니다. 그로부터 며칠 후 상황이 급변했습니다. 아버지가 갑자기 쓰러지신 것입니다. 뇌졸중입니다. 다행히 크지는 않지만 입원 치료가 필요합니다. 의사의 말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서진도 병원에 와서 슬픈 표정을 지었지만 저는 그녀를 믿을 수 없었습니다. 수술비는 얼마나 들까요? 서진이 의사에게 물었을 때 저는 이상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슬픔보다는 계산하는 듯한 표정이었거든요.
아버지의 수술은 다행히 성공적으로 끝났습니다. 하지만 의식을 회복하는 데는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그런데 사흘째 되던 날 서진이 갑자기 자취를 감췄습니다. 서진 씨가 어디 갔는지 아세요? 간병인에게 물어봤지만 모른다고 했습니다. 전화도 받지 않았습니다. 불안한 마음에 아버지 집에 가보니 서진의 짐이 모두 사라져 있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아버지의 통장과 도장까지 없어져 있었습니다. 급하게 은행에 가서 확인해보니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명의의 통장에서 삼천만 원이 인출되어 있었습니다. 서진을 찾기 위해 온갖 수소문을 했습니다. 그녀가 아버지께 말했던 정보들 대부분이 거짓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교회에서도 서진에 대해 물어봤지만 담임 목사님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서진 씨는 한 번도 우리 교회에 나온 적이 없는데요. 그럼 아버지는 어디서 서진을 만나신 거죠? 아버님이 다른 교회도 다니셨나 보네요. 모든 것이 거짓이었습니다. 서진은 처음부터 모든 것을 계획하고 아버지께 접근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며칠 후 의외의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아버지의 옛 동네 이웃이 전화를 주신 것입니다. 수연아, 혹시 너희 아버지랑 결혼한 그 여자 서진이 맞니? 네, 맞는데요. 그 여자 여기서도 똑같은 짓 했어. 우리 동네 호라비 김씨 할아버지한테도 접근해서 돈 뜯어가고 사라졌거든. 더 조사해보니 서진은 상습범이었습니다. 혼자 사는 고령의 남성들을 노려서 접근하고 결혼이나 동거를 빌미로 재산을 빼돌리는 수법을 여러 번 사용해왔던 것입니다. 증거를 모은 저는 진우와 함께 경찰서에 고발장을 제출했습니다. 사기와 횡령 혐의였습니다. 피해자가 여러 명 있다면 수사가 빨라질 겁니다. 경찰의 말대로 서진의 다른 피해자들도 찾아서 함께 고발했습니다. 모두 비슷한 수법에 피해를 당한 분들이었습니다. 한편으로는 엄마의 옛 동료 선생님들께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서진의 학창시절 기록과 당시 상황에 대한 증언을 부탁드린 것입니다. 서진이는 원래 문제가 많은 아이였어. 하지만 너희 어머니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지도하려고 하셨지. 박 선생님의 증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는 자신의 잘못은 인정하지 않고 계속 선생님만 원망했어. 졸업 후에도 학교에 찾아와서 행패를 부린 적이 있었거든. 이런 증언들은 서진의 성격과 동기를 입증하는 중요한 증거가 되었습니다. 한 달 후 드디어 서진이 검거되었습니다.
그녀는 다른 지역에서 또 다른 피해자를 만들려고 시도하다가 붙잡혔습니다. 경찰서에서 서진을 만났을 때 그녀는 여전히 당당했습니다. 후회 안 해요. 당신 어머니가 제게 한 일을 생각하면 이 정도는 당연한 거예요. 선생님은 당신을 올바른 길로 이끌려고 하신 거예요. 올바른 길이라고요? 저를 문제아로 낙인 찍고 꿈을 포기하게 만들고 그게 올바른 길이라고요? 서진은 끝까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당신들 가족이 행복하게 사는 걸 보는 게 얼마나 불공평한지 알아요? 저는 평생 힘들게 살았는데 말이에요. 그건 당신이 선택한 길이에요. 엄마 탓이 아니라요. 하지만 서진은 듣지 않았습니다. 그녀에게는 모든 것이 남의 탓이었습니다. 재판이 시작되었습니다. 서진은 법정에서도 억울함을 호소했지만 증거는 명확했습니다. 검사는 서진의 범행을 체계적으로 입증했습니다. 피고인은 계획적으로 피해자들에게 접근하여 신뢰를 얻은 후 재산을 편취했습니다. 특히 이번 사건의 경우 개인적인 원한을 바탕으로 한 치밀한 복수극이었습니다. 저도 증인으로 출석하여 증언했습니다. 서진 씨는 처음부터 저희 가족을 해치려는 목적으로 아버지께 접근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사기가 아니라 계획적인 복수였습니다. 서진의 변호사는 그녀의 불우한 성장 과정을 강조하며 선처를 호소했지만 재판부는 엄중하게 판단했습니다. 피고인의 범행은 매우 계획적이고 악질적입니다. 개인적 원한을 이유로 무관한 가족들에게까지 피해를 입힌 것은 용서할 수 없습니다. 서진은 징역 삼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아버지는 서진이 체포된 후에야 의식을 완전히 회복하셨습니다. 모든 상황을 설명드렸을 때 아버지는 큰 충격을 받으셨습니다. 내가, 내가 그렇게 바보였단 말이냐? 아버지는 자책하셨지만 저희는 아버지를 위로했습니다. 아버지 잘못이 아니에요. 서진이 너무 교묘했던 거예요. 하지만 너희들 말을 듣지 않았잖느냐. 너희들이 걱정하는데도. 이제 다 지난 일이에요. 가족이 무사한 게 다행이에요. 아버지의 회복은 생각보다 빨랐습니다. 몸의 회복보다도 마음의 회복이 더 중요했는데 서진의 정체를 알고 나니 오히려 홀가분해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서진 사건이 마무리된 후 저희는 본격적으로 엄마의 유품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중 엄마의 일기장을 발견했습니다. 일기를 읽어보니 엄마가 서진을 얼마나 걱정하셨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서진이가 또 결석했다. 집에 전화해봐도 연락이 안 된다. 그 아이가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도와야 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서진이와 상담을 했다. 그 아이 마음에 상처가 많다.
가정환경이 좋지 않아서 삐뚤어진 것 같다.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지도해야겠다. 서진이가 나에게 화를 냈다. 선생님 때문에 인생이 망가졌다고. 마음이 아프다. 하지만 그 아이를 위해서는 엄하게 지도하는 게 맞다고 생각한다. 엄마는 끝까지 서진을 포기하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그 아이가 훗날 가족에게 복수하려 할 줄도 모르시고요. 일기의 마지막 부분에는 이런 글이 있었습니다. 교사로서 모든 학생을 포기하지 않는 것이 내 신념이다. 비록 지금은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언젠가는 내 마음을 알아주기를 바란다. 그것이 진정한 사랑이라고 생각한다. 엄마의 마음을 알고 나니 더욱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토록 사랑으로 지도하려 했던 제자가 복수를 위해 가족을 해치려 했다니요. 시간이 흘러 모든 것이 정리되었습니다. 서진은 교도소에서 복역 중이고 아버지는 건강을 회복하셨습니다. 빼앗긴 돈도 대부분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을 통해 저희 가족이 얻은 것이 더 많았습니다. 우선 아버지와 더 가까워졌습니다. 그동안 바쁘다는 핑계로 소홀했던 것을 반성하고 이제는 일주일에 두 번은 꼭 찾아뵙습니다. 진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버지, 외로우시면 언제든 연락하세요. 그래, 이제는 괜찮다. 너희들이 자주 와주니까. 아버지의 얼굴에 웃음이 돌아왔습니다. 서진이 떠난 후 처음 보는 진짜 웃음이었습니다. 또한 엄마에 대해서도 새롭게 알게 되었습니다. 일기를 통해 엄마가 얼마나 학생들을 사랑하셨는지, 특히 문제 학생들을 위해 얼마나 고민하셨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엄마는 정말 훌륭한 선생님이셨어. 진우와 함께 엄마의 일기를 읽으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런 엄마의 제자가 이런 일을 저질렀다니. 엄마가 얼마나 상처받으셨을까? 하지만 엄마는 끝까지 그 아이를 포기하지 않으셨잖아. 그게 엄마다워. 서진이 교도소에 들어간 지 여섯 개월쯤 지났을 때 예상치 못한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서진이 보낸 편지였습니다. 처음에는 읽을 생각이 없었지만 호기심에 읽어보았습니다. 수연 씨에게 편지를 쓸까 말까 오랫동안 고민했습니다. 하지만 쓰지 않으면 평생 후회할 것 같아서 용기를 내봅니다. 교도소에서 지내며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얼마나 잘못된 길을 걸어왔는지 깨달았습니다. 어머님께서 저를 지도하신 것은 정말 저를 위해서였다는 것을 이제야 알겠습니다. 하지만 그때의 저는 그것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제가 가족들에게 한 일은 용서받을 수 없는 일입니다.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만은 알아주세요. 아버님을 만나면서 가족의 따뜻함을 처음 느꼈습니다. 그 따뜻함이 진짜였기 때문에 더욱 죄책감이 듭니다. 제가 잃어버린 것은 단순히 가정의 따뜻함이 아니라 사람을 믿고 사랑하는 마음이었습니다. 그것을 되찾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김서진. 편지를 읽고 나서 복잡한 감정이 들었습니다. 서진의 사과가 진심인지 확신할 수는 없었지만 적어도 그녀도 고민하고 있다는 것은 알 수 있었습니다. 편지를 받고 며칠 후 저는 교도소 면회를 신청했습니다. 진우는 반대했지만 저는 서진을 직접 만나보고 싶었습니다. 면회실에서 만난 서진은 많이 초췌해져 있었습니다. 예전의 당당함은 사라지고 위축된 모습이었습니다. 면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서진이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편지 받았어요. 진심이었습니다. 여기서 지내며 제가 얼마나 잘못 살았는지 깨달았어요. 정말요? 네. 모든 게 남 탓이라고 생각했는데 결국은 제 선택이었더라고요. 어머님이 저를 나무란 것도 저를 위해서였는데. 서진의 목소리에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아버지께 진심으로 사과드리고 싶어요. 그분은 정말 좋은 분이셨거든요. 아버지는 많이 상처받으셨어요. 알고 있어요. 그래서 더욱 죄송해요. 저는 서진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이 사람도 결국은 상처받은 아이였을지도 모른다고. 물론 그것이 잘못된 행동을 정당화해주지는 않지만 적어도 이해할 수는 있을 것 같았습니다. 출소하면 다시 시작하세요. 제대로 된 삶을요. 정말 용서해 주시는 거예요? 완전히 용서한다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다시 시작할 기회는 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서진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처음 보는 진짜 눈물이었습니다. 그로부터 일 년 후 서진이 출소했습니다. 그녀는 약속대로 아버지께 직접 사과드렸습니다. 아버님, 정말 죄송합니다. 용서해달라는 말씀은 드릴 수 없습니다. 다만 앞으로는 바르게 살겠습니다. 아버지는 한참 동안 서진을 바라보시더니 말씀하셨습니다. 내 어머니라면 너를 용서하셨을 거다. 나도 그렇게 하겠다. 서진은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서진은 출소 후 작은 카페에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처럼 화려한 삶은 아니지만 성실하게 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가끔 안부 문자를 보내오는데 조금씩 변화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모든 일이 정리된 후 저희 가족은 엄마의 뜻을 기리기 위해 작은 장학금을 만들었습니다. 어려운 환경의 학생들을 돕는 장학금이었습니다. 엄마라면 이렇게 하셨을 거야. 장학금 수여식에서 진우가 말했습니다. 문제가 있는 학생일수록 더 많은 관심과 사랑이 필요하다고 하셨거든. 첫 번째 장학생은 서진과 비슷한 환경의 여학생이었습니다. 가정 형편이 어려워 진학을 포기하려던 아이였습니다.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사람이 되세요. 장학금을 전달하며 그 아이에게 말했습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포기하지 말고 다른 사람을 원망하지도 마세요. 그것이 진정한 성장이에요. 그 아이는 고개를 끄덕이며 고마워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엄마가 얼마나 기뻐하실지 생각했습니다. 지금 돌이켜보면 서진 사건은 저희 가족에게 시련이었지만 동시에 축복이기도 했습니다. 그 일을 통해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깨달았고 서로를 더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엄마의 진정한 사랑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버지는 이제 외롭지 않으십니다. 저희가 자주 찾아뵙고 함께 시간을 보내기 때문입니다. 엄마의 빈자리는 여전히 크지만 그 자리를 가족의 사랑으로 채워가고 있습니다. 진우도 결혼을 앞두고 있습니다. 예비 신부에게 이 이야기를 들려주니 가족이 정말 끈끈하시네요라고 말하더군요. 어려울 때일수록 더 단결하는 게 가족이에요. 그렇습니다. 가족은 혈연만으로 이어지는 게 아닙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사랑하려는 마음, 어려울 때 함께하려는 의지, 그것이 진정한 가족을 만드는 것입니다. 서진은 그것을 몰랐습니다. 가족을 무너뜨리려 했지만 오히려 저희 가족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올해 봄 엄마의 삼주기를 맞아 가족 모두 성묘를 다녀왔습니다. 아버지, 저, 진우, 그리고 진우의 약혼자까지 함께였습니다. 여보, 우리 가족 모두 잘 지내고 있어요. 걱정 마세요. 아버지가 엄마께 말씀드리는 모습을 보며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그리고 서진이도 이제 바르게 살고 있어요. 당신이 그토록 걱정했던 그 아이 말이에요. 바람이 살랑 불어왔습니다. 마치 엄마가 대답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돌아오는 길에 진우가 말했습니다. 형님, 우리 정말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왜? 서진 때문에 가족이 무너질 수도 있었는데 오히려 더 단단해졌잖아요. 맞습니다. 저희는 운이 좋았습니다. 하지만 그보다는 엄마가 남겨주신 사랑의 힘이 더 컸다고 생각합니다. 엄마는 살아계실 때도 가족을 사랑으로 지켜주셨고 돌아가신 후에도 그 사랑이 저희를 보호해 주었습니다.
가족을 위한다는 명분으로 무너지는 순간 그곳에는 틈이 생깁니다. 그 틈을 노리고 들어온 독은 사랑의 탈을 썼습니다. 하지만 진짜 가족은 그 독조차 이겨내며 더 단단해집니다. 왜냐하면 진정한 사랑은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고 시련이 와도 흔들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엄마 감사해요. 당신의 사랑 덕분에 저희 가족은 무너지지 않았어요. 그리고 서진에게도 고마워요. 비록 의도는 달랐지만 결과적으로 가족의 소중함을 깨닫게 해주었으니까요. 이제 저희는 엄마의 사랑을 이어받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주려고 합니다. 그것이 엄마께 보답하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족의 사랑은 결코 무너지지 않습니다. 시련이 올수록 더욱 단단해질 뿐입니다. 그것이 제가 이 이야기를 통해 배운 가장 소중한 진실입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엄마가 좋아하셨던 성경 구절입니다. 이제야 그 뜻을 온전히 이해할 것 같습니다. 가족의 사랑이 바로 그런 것이니까요.
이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사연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감동적이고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